자, 2025학년도 6월 모평 15번 제곱차항계수가 1인 3차함수 fx 양수 k에 대해서 gx가 주어졌고 모든 실수에 증가하고 미분 가능하고 그래서 나 조건이 좀 어려웠죠. 나 조건에 의해서 G1이 0이란 거 우리가 알아냈었습니다. 지금 그 G1이 0일 때 해서 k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답이 나왔고 5 마이너스 루트요. K가 1보다 작을 때 제가 생각을 잘못해가지고 그림을 그려보면 fx가 극값이 있을 때, 극값이 없을 때가 있겠죠. 극값이 있을 때 k가 극소값 오른쪽에서 이렇게 접하고 gx가 g1이 f1이 0이 되면 네, 이렇게 그려지겠죠. K가 1보다 작으니까 G1은 항상 0이라 지금 그걸 앞에서 알아놨고 영상에서 직선이 1,0을 지날 때 이제 3차함수가 1,0을 지날 때입니다. 그래서 3차함수 극값이 있을 때 없을 때 세 가지가 있는데 극값이 없을 때도 변곡점 왼쪽에서 접할 때가 있고 오른쪽에서 접할 때가 있겠죠. 근데 어떤 경우나 GK의 함수값은 다 2x-k 집어넣으면 다 k가 되죠. GK가 x축 아래 있잖아요. G1이 0이니까 k가 1보다 작으면 GK는 증가함수라 G1보다 작아야 되죠. G1이 0이니까 그죠? GK는 G1보다 네, 작아야 되는데 G1은 빵이고 GK는 K니까 K가 음수가 되니까 모순이 되는 걸 그림 세 가지 다 그려봤습니다. 알겠죠? 이걸로 대체했으면 좋겠습니다. 네.